안녕하세요. 구팡 후기입니다. 상품 후기가 오백 개 이상인 좋은 상품만 선정했습니다. 상품 구입 주소는 내용 더 보기에 남겨둘게요. 이 외장하드는 어, 정말 추천하지 않을 수 없는 제품입니다. 기존에 사용하던 외장하드가 갑자기 고장나면서 중요한 데이터를 한순간에 날려버렸던 경험이 있습니다. 어디 떨어뜨린 것도 아닌데 갑자기 인식이 안 되고 복구도 어려워 난감했죠. 그래서 이번에는 신중하게 고민하고 선택했습니다. 다양한 제품을 비교해 보았지만 성능과 안정성, 보증 기간까지 고려하면 이 제품만한 게 없었습니다. 쿠팡에서 주문하자마자 다음날 도착했고 박스로 안전하게 포장되어 있어서 걱정 없이 받을 수 있었습니다. 외장하드 본체는 심플하고 세련된 디자인이라 만족스러웠고 무엇보다 속도가 정말 빠릅니다. 데이터 전송 속도가 뛰어나서 대용량 파일도 순식간에 이동됩니다. 노트북이나 데스크탑에 연결하면 바로 인식되며 설치 과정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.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은 넉넉한 보증 기간과 데이터 복구 서비스입니다. 혹시라도 문제가 생기더라도 데이터 복구 서비스가 제공되기 때문에 중요한 파일을 더욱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다는 점이 안심이 되었습니다. 정품 보증 스티커도 함께 제공되니 꼭 챙겨두세요. 색상 선택의 폭이 넓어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. 저는 블랙을 선택했는데 때가 잘 타지 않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어 만족스럽습니다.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파우치도 튼튼하고 견고해서 외장하드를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. 다만 아쉬운 점을 꼽자면 어, 정품 보증을 받으려면 홀로그램 스티커를 어, 제품에 붙여야 하는데 이를 미리 안내해 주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제품 박스를 버린 후에야 그 사실을 알게 되어 조금 아쉬웠습니다. 구매하시는 분들은 꼭 스티커를 챙기세요. 이 외장하드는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며 오랫동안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외장하드를 고민하고 계신다면 망설이지 말고 선택하세요. 이 가격대에서 이만한 성능과 보장을 갖춘 제품은 찾기 어렵습니다. 구팡후기였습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.